그 중국의 민주화 운동가들을 위해서 응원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중국 공산당 아웃, 그리고 공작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의 제백십 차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에 저 중국 공산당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정당이 있습니까? 그 정당이 뭡니까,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그 증거가 무지하게 많은데 제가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는 문재인이가 대통령을 하던 시절에 문재인 정부가 중국 공산당에게 삼불일한을 약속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한국과 미국 간의 미사일 방어 체제를 같이 만들자라는 거를 안 한다. 또 한미일 동맹을 안 한다. 사드 추가 도입을 안 한다. 이게 삼불이고, 일한은 뭐냐면 박근혜 정부 때 들어왔던 그 사드마저도 가동을 못하게 막겠다. 이게 바로 삼불일한입니다. 이걸 문재인이가 중국 공산당에게 약속을 하고 또 불려가서 열 개 중에 세 개 얻어먹고 또 중국 경호원들한테 우리 청와대 직원들 기자들이 얻어 터지는 이런 망신스러운 꼴을 당하고도 한마디도 못했던 놈이 바로 문재인입니다. 두 번째 증거는 바로 이재명입니다. 지금 중국 공산당이 제일 좋아하는 한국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 이재명이는 지난 여름에 저 싱하이밍한테 불려가가지고 그 거만하던 놈이 싱하이밍 중국 대사 앞에서 다소곳하게 몸을 수그리고 손을 앞으로 모으고 시진핑의 지시를 들으면서 이런 약속을 했어요. 저 후쿠시마 괴담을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중국 공산당이 같이 퍼뜨려서 그 일본을 대한민국에서 추방하자, 이런 공작을 우리 힘을 합쳐서 같이 하자, 이런 말을 공공연하게 떠든 놈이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한미일 동맹이 떠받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동북아시아의 평화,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해서는 한미일 동맹이 필수적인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이는 그걸 깨겠다고 공개적으로 떠들고 다녀서 지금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가장 사랑받는 한국인이 됐습니다. 이 문재인, 이재명이 지배하는 정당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두 달 앞으로 다가온 사일공 총선거는 겉으로는 더불어민주당과의 싸움이지만 사실은 누구와의 싸움입니까? 중국 공산당과의 싸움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칠십여 년 전에 육이오 전쟁을 실제로 지휘하고 전쟁을 다 담당했던 그런 놈들인데, 이제 다시 우리는 제이의 한국전쟁을 중국 공산당과 치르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정당이 국민의 기대에 많이 미치지 못하고 부족합니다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의 앞잡이들이 국회를 차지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많이 미덥지 못한 저 국민의힘을 우리가 지키고 키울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이런 고민스러운 결정을 망설이고 있습니다. 어, 다시 요약하면은 여러분, 지금 중국은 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애국자들, 중국의 민주화 운동하는 사람들이 중국 각지에서 목숨을 걸고 공산당 타도, 시진핑 타도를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중국의 애국자들, 중국의 민주화 운동가들을 응원하는 이 기자회견을 오늘 성대하게 어, 치렀습니다. 어, 이걸로 기자회견을 마치고 저 중국 대사관 앞에 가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잠깐만 서 계시면 사진 좀 몇 장 찍을게요. 목사님 구호 좀 외쳐주세요.
잘 찍어주소.
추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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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는 정영설로 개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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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명하라!
자, 자, 빨리 대회에 들어와 주세요. 오른손을 힘차게 들어주시고. 자, 오른손 들어주세요. 하나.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저 삼 층에서 커피 한잔 하고.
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